고인물들이 선택한 전통의 강자 녹두거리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서울대 입구는 뜨는 별, 녹두는 좀 지는 별. <laughs>
자, 신림동 대 봉천동, 봉천동 대 신림동. 과연 어느 동네가 진짜 살기 좋은 동네인지, 자, 지금부터 배틀 시작합니다.
아!
그러면 좀 궁금한 게 그 봉천동 방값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싼 편이다라고 하셨는데 가격대가 뭐 좀 평균 어느
음.
어, 사실 서울대 입구역 출구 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좀 먼 곳은 한 사십 정도 하는 데도
정도? 오,
어.
있기는 한데 대부분 좀 제가 살고 있는 데나 아니면 좀 교통이 좀 편한 데는 대부분 육십에서 칠십 정도.
음. 야, 이거 벌써 벌써 저희의 두 배입니다.
오, 육십, 칠십은 뭐
두 배입니다, 두 배.
예.
어, 우리 혜성 씨가 어, 밝게 웃고 있네요.
아, 아, 이거는 아, 네.
다음 차례가 이제 혜성 씨거든요. 자, 그럼 우리 혜성 씨도 한번 예, 얘기를 해주신다면.
녹두거리 자체가 아까 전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굉장히 가격적으로 저렴하고 그 신림동 고시촌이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고시생들이 예전부터 쭉 살아왔고, 그러다 보니 뭐 혼자 먹을 수 있는 반찬 가게도 되게 많고
어우,
어.
좀 큰 마트도 군데군데 여러 개 있고, 그리고 일단 또 막 백반집이라든가
오,
어.
고시 뷔페 이런 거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어, 오.
싸고 저렴한.
예,
어.
그러면 신림동도 카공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어.
오히려 카공면에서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는 게 아메리카노 가격이 쌉니다.
예. 어, 얼마예요?
오, 잠시만, 요거 한번
얼마 그죠?
어, 예.
가격 대결도 한번 가볼게요.
어, 예, 잠깐만. 어.
얼마입니까?
중요해요, 이거. 예.
이천오백 원.
와!
이천오백 원. 아메리카노 한 잔에 이천오백 원.
생각보다 비싼데 이천오백 원이면?
오, 어, 근데 우리 서임 씨는 그럼 커피값이 보통
스타벅스 뭐.
저희 기본 사천 원은 넘어요.
야,
뭐 천오백 원 뭐 어때서요?
와, 이거는 뭐
예.
야,
물가가 너무 비싸요.
아니 천오백 원 뭐 어때서요? 예? 주변에 카페 이쁜 거 보면서 이렇게 어, 먹으면 좋지. 어, 저기 동기들이랑 얘기하면서. 어?
아, 뭐 그렇죠. 사실 뭐 이게 커피가 뭐 싸다고 맛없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사실 이쪽은 이제 더 가성비의 뭐 느낌이 있고, 어떻게 보면 봉천동은 약간 좀 감성 그리고 뭐
어, 여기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럼요. 학생들인데.
네.
트렌디한 뭐 그런 카페도 있을 테고, 그죠? 오, 그러면 혹시 그 술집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아, 저희 녹두거리가 또 유명한 것 중 하나인데 전통의 막걸리집이 있습니다.
아,
막걸리.
예,
막걸리 좋아하잖아요, 또.
야, 저 막걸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전통의 막걸리.
이 전부 아저씨들이거든요.
매니아예요, 매니아. 아.
그렇죠? 요즘 뭐 새내기들
저희
아, 요즘 막걸리 젊은 사람들 많이 먹습니다.
막걸리 먹습니까?
요즘 아저씨들만 막걸리를 먹는 게 아니에요.
네.
아니, 아, 막걸리를 드세요?
얼마나 다양한 막걸리, 뭐 지금, 지금 준비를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제가 제가 또
어, 예, 예.
먹기는 먹는데.
가져왔습니다. 이거.
먹기는 먹어요.
오, 오.
막걸리집 되게
와!
뭐야, 뭐야, 뭐야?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어.
이제 그렇지만 이제 되게 맛있는 막걸리 집이고, 솔직히
오.
아, 유명해요, 여기.
예, 이거 서울대 입구 그러니까 봉천동까지 해서 이 근방에서 제일 맛있는 막걸리 집입니다.
아, 가보셨습니까?
아.
가봤, 가봤습니다.
오, 가장 대표적인 메뉴가 뭐예요?
이 동동주를 이분들이 직접 빚어서.
이야,
야, 이거 찐인데.
그렇죠.
이야, 야, 신림동, 어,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 매력 있네요.
어, 이쪽으로 좀
막걸리에서.
보세요.
오,
넘어왔는데.
아저씨들의 대화입니다. 아저씨들의 대화.
야, 어, 서인 씨도 뭘 또 꺼내기
아, 네네네네.
어, 예.
시작을 하십니다.
아, 이게
예.
아, 뭐, 예, 뭐 꺼내보세요.
그 샤로수길 지금 모습인데요. 이거는 이제 낮이고 밤이고, 여기는 이제 맛집으로 소문난 집인데,
네네. 네.
음.
지금 여기 연어덮밥 엄청 맛있고, 네.
야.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 또 가면 이제 뭐 크로플 맛집, 와플 맛집
연어덮밥.
어?
있고, 네네네.
아, 요즘에 그 핫한.
그리고 인, 인스타 감성의 그런 카페들이 네, 일 층에 있고 지하에 있고 건너면 있고 곳곳에
크로플. 이야.
어.
있습니다. 네.
야.
야. 그러면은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그 친구분들이랑 그런 카페를 자주.
그죠, 그죠, 그죠.
오.
야. 가면은 또 바로 인스타 바로 올릴 수 있거든요. 찍어서 올리고 이쁘잖아요.
아, 여기도 올릴 수 있어요.
네네네.
그 저희도 맛집 많습니다.
예. 예.
저희는 이제 수십 년 된 맛집이 있습니다.
인스타 바로 찍어서, 예.
샤로수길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지 않습니까? 해봤자 뭐 한 이, 삼 년 정도 된 맛집인데 여기는 이제 십수년 된 맛집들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럼요. 예. 제대로 된 찐 맛집이 있다.
오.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거야말로 진짜 맛집이다.
아, 그럼요. 예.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맛에 뭔가 깊이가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고인물이다.
고인물이다. 아, 고인물의 느낌이다. 그렇죠.
오, 어, 어, 오늘 굉장히 공격적인 멘트가 많네요.
사골 오래 끓인 고인물이다.
그러면 <laughs> 봉천동 같은 경우에는 트렌디한 게 이제 카페 말고 또 혹시
그죠. 어, 음식점도 있고 저희는 뭐 만화 카페라든지 아니면 그 놀 수 있는 게 상당히 많거든요.
오,
네, 네.
아, 음.
아, 놀 수 있는 게 많아서 공부할 환경은 아니다.
오.
네, 저희는 같이 합니다. 놀기와 공부. 네.
그렇죠.
아,
놀기와 공부. 어? 열심히 달리고 쉬고 달리고 쉬고 해야죠.
어, 서울대생 분들은 이 노는 것과 공부가 같이 이루어지는, 네, 저희는 날 잡고 해야 되거든요.
어, 어, 저희는 같이 안 되거든요.
날 잡고 놀고 날 잡고 공부해야 되는데, 음. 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예.
내가 여기서 소리 지르면 저기 고시생들이 다 깨가지고 거기 조용합시다라고 하는.
네. 크게 듣지 마세요, 그렇게.
아.